네, 오늘 저희가 저희 프런트가 준비한 콘텐츠는 제일 회 쿠라운드배 명문고 대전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앉은 순서대로 이제 팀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기소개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덕수고등학교 대덕수고등학교 출신 일구학번 김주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대덕수고등학교 출신 이일학번 안재현이라고 합니다.
저도 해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마산동중 대마산고 이삼학번 고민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마산동중 대마산고 출신 이호학번 양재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신고 출신 옥, 이상학번 옥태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신고등학교 사십팔 대 주장 이학번 정원영입니다.
네, 모든 티, 이제 자기소개를 했는데요. 저희 유신고부터 유신고등학교 자랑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유신고등학교는 일단 한 해 매번 사 강은 기본으로 갑니다. 성적으로 일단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좀 마산고등학교랑 차이가 좀 있다 생각하고.
출발이 좋네.
아, 그리고 저는 인조잔디 구장이고 라이트도 있고 그 한 해 프로 세 명은 기본으로 가요. 많으면 한 다섯 명까지.
마산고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저희의 자랑거리를 말해 보자면요. 일단 훌륭하신 코치님, 감독님이 계시고요. 저희도 시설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라이트는 저희도 뭐 기본으로 깔려 있고요. 하우스에 저희는 에어컨이 네 개?
큰 거 네 개.
네, 큰 거 네 개가 배치돼 있어요. 그리고 락커 다 있고 학교 안에 뭐 웨이트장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도 평균적으로 프로 한 두세 명 배출하고요. 네, 그리고 인서울 대학교도 뭐 다들 뭐 매해 한 두세 명씩 꼭 보냅니다.
거짓말 해도 됩니까? 거짓말, 거짓말 하면
거짓말 아닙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덕수고.
일단 저희는 명문고답게 그 사 대 메이저 대회 있지 않습니까? 황금사자기, 청룡기, 대통령배, 봉황대기 다 우승한 팀이고요. 예. 너 해봤어? 못 해봤지? 말을 말어 그러면 이거 명문고야. 일단 사 대 메이저 석관왕. 예?
나온 것 같은데?
아주 명문고등학교고요. 그리고 또 저희 뭐 시설은 말로 할 것도 없고, 예, 프로 배출도 말로 할 것도 없고, 작년에 덕수고 성적 보시면 예, 말도 안 됩니다.
있잖아.
예, 그냥, 그냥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하진 않아요?
그냥 덕수고등학교 하자면 그냥 끝인 거예요. 예, 저 이상입니다.
각 팀 교, 학교 다 교가 부를 줄 아나요?
어,
아, 저는 코로나 세대라서 교과를 안 불렀습니다.
네, 교가를 못 외우는 게 이제 명문고가 맞나 싶어요.
나이가 많나?
네?
코로나 세대가 아닌가?
아이고.
우리 코로나 마스크 쓰고 다녀가지고 오늘.
마산고는 교가 모르나요?
저희도 코로나 시대에서 근데 중학교 때는 코로나가 아니었고요. 저희 그래서 중학교 고- 교과는 압니다. 저희 같은 중학교 출신이어서.
한번 한 소절.
이거 자폭 아닌가요?
아, 그럼 뭐 중학교 출신으로 가던가.
마산 동중으로 바꿔주시면 안 되나요?
아, 그러면 그러면 빠지는 걸로?
아니 고등학교 교과도 압니다.
시작. 하, 한 박자씩.
모른다.
<laughs>
몰라요.
네. 유명인 자랑을 해볼까요? 선수 출신.
저희부터 합니까?
이번엔 덕수부터 하실까요?
뭐 저희 학교는 얘기 아까 얘기했듯이 민병헌도 있고요. 민병헌 선배님, 뭐 이용규 선배님, 이용규
약하다 약해.
근데 저희는 근데 야구판 쪽뿐만 아니라 저희 비엠더블유 코리아 이제 박효준 회장이라고 그분이 진짜
선배님도 있고.
승현이 승현이
아예 그 최고의 <laughs> 아웃풋 아닌가요?
최 최고긴 하지.
덕수. 어쨌든 그 뭐 덕수고등학교는 뭐 그냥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학교니까 뭐 자랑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응. 저 이름 몰라요.
이렇게 뭐 야구판 말고 말하면요. 저희도 넥슨 회장님이 대마산고등학교 출신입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맨날 넥슨 회장님께서 맨날 장학금도 저희 야구부들한테 지원해주시고 그러고 있는. 네, 그리고 야구 선수로 따지면은 저희 학교는 슈퍼스타 출신 한 명 있습니다. 슈퍼스타 감사용이라고 이미 영화도 있어요.
응.
그치? 영화도 있고.
웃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전 롯데자이언츠의 그 대도 전준호 선배님도 계십니다. 네.
마산고가 준비한 구호가 있다는데 그 구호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아, 구호요. 네, 저희끼리 하는 세레머니인데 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할까?
영어 써야지.
네.
이게 마산고의 날림.
우리도 지금 할 수 있어.
안 맞잖아요.
그런 거 안 해요.
유신고나 덕수는 없나요? 구호나 응원?
명문고가 아닌데.
그런 거 없어도 근데 잘 돌아가서 팀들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쨌든 다른 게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게임 하기 위해서 팀 구호 하나씩 덕수고부터 할까요?
저희 팀 구호는 덕수입니다. 덕수. 그냥 팀명 그 자체가 이제 근본이기 때문에 그냥 어떠한 다른 뭐 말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설명할 필요가 없고 저희는 덕수로 가겠습니다.
너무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마산고 보여주세요.
네, 한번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마 화이팅!
상고 화이팅.
잠깐만. 잠깐 이거 편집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크게 크게 상고 화이팅.
대마 화이팅!
유신고 에스비.
어, 저희 팀 구호는 제가 유신고를 대표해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대표니까 그 저희 이름을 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옥!
정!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좀 분위기를 좀 더 달아올리기 위해서 게임을 그냥 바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제일 먼저 하실 팀 있나요 혹시?
마산고입니다.
마산고가 먼저 한다고 얘기해가지고 빨리 나가시면.
야, 문제.
안 들려요. 안 들려.